안녕하세요. 정보인사이트입니다. 얼마 전 롯데의 유동성 위기로 알짜 계열사들의 매각에 관심이 쏠렸는데요. 작년에는 일본 롯데리아가 매각되면서 제테리아로 전부 간판을 바꾸기도 했습니다. 그에 반해 한국의 롯데리아는 얼마 전 장성들의 햄버거 회동으로 한바탕 난리가 났었는데요. 오늘은 매년 점포수가 줄어들었던 롯데리아 위기의 이유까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랜만에 롯데리아가 이슈의 중심에 선 것 같습니다. 본사에서는 표정관리를 해야 할지도 모르지만 비상계엄 모의를 롯데리아에서 하는 바람에 뉴스와 에스엔에스에서는 매일 롯데리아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사람들은 상록수점에서 인증샷을 찍으려고 계속 방문하고 있으며 햄버거 신메뉴도 직접 만들어 보면서 패러디를 확산시키고 있고요. 알려진 바로는 당시에 팔천육백 원짜리 한우 불고기 버거를 사 먹었다는데 덕분에 롯데리아는 그 외 주문도 폭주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롯데리아가 사람들의 관심을 한몸에 받고 있지만 사실 매장 수는 계속 줄어오고 있었습니다. 이천이십 년까지 천이백 개 매장으로 국내 햄버거 프랜차이즈 중 일 위를 기록했지만 이천이십일 년부터는 맘스터치의 천삼백사십여 개 매장에 일 위도 내주었습니다. 특히 롯데리아는 한국의 거의 모든 상권에 입점해 있기 때문에 롯데리아 없는 곳을 찾기가 어려운데요. 수도권의 주요 상권뿐만 아니라 지방의 웬만한 중소형 도시와 농어촌 지역까지 대부분 롯데리아가 있습니다. 심지어 경부선 새마을호에도 롯데리아 식당 칸이 있을 정도였는데요. 저도 어렸을 때는 동네에 햄버거가 롯데리아밖에 없어서 주말에 친구들과 롯데리아 가는 게 큰 즐거움 중에 하나였습니다. 문제는 그때 먹던 롯데리아 버거 대부분이 사라졌다는 건데요. 혹시 제가 좋아하던 것만 그런 건가요? 지금은 버거의 양이나 맛도 꽤 많이 달라진 것 같습니다. 롯데리아는 가장 오래된 한국 최초의 햄버거 프랜차이즈이기도 하니까요. 천구백칠십구 년 시월 롯데백화점 소공점에 일 호점을 낸 게 시작이었고요. 당시 국민소득 천사백 달러에 가구당 연간 외식비는 오만 원밖에 안 됐던 시절이라 햄버거는 매우 귀한 고급 음식으로 여겨졌지만 향후 한국의 외국 유명 외식 프랜차이즈 기업들이 진출할 것을 예상하고 그룹 차원에서 시작한 일이라고 하고요. 다른 식당과 달리 손님이 스스로 주문하고 음식을 가져다 먹는 모습이 처음이었던 사람들과 햄버거가 뭔지 궁금해서 오는 사람들이 계속 찾아오면서 롯데리아 소공점은 개점 두 달 만에 월 평균 매출은 삼천만 원을 기록했습니다. 지금 보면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하겠지만 당시 롯데리아 햄버거의 가격은 사백오십 원밖에 안 됐습니다. 하루 평균 이천이백여 개에 달하는 햄버거를 판 셈인데요. 후발주자로 맥도날드나 케이에프씨 등도 있었으나 점포 전략에서 차이가 있었습니다. 사실 맥도날드가 미국에서 성공한 이유 중에 하나는 부동산이었습니다. 미국에서 맥도날드 지점이 많이 생겨도 본사의 이익은 늘어나지 않았는데요. 이유는 점주로부터 받는 로열티가 너무 적었기 때문입니다. 이때 나온 방식이 가맹점의 땅을 본사가 구입한 뒤 점주들에게 임대료를 받는 구조였습니다. 맥도날드가 생기면 주변 상권과 토지 가치가 높아져 부동산 이익이 늘어나는데요. 현재 맥도날드는 세계에서 가장 많은 부동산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 중에 하나이며 실제 맥도날드의 수익 구조를 보면 로열티 수입보다 임대료 수입이 훨씬 많습니다. 맥도날드와 기타 외국 프랜차이즈는 국내에 진출해서도 땅과 매장을 소유하는 식으로 진행하고 싶었지만 당시에는 외국 기업들의 국내 투자와 진출이 자유롭지 못했던 시절이거든요. 덕분에 롯데리아가 외국 프랜차이즈를 이길 수 있는 시간을 벌게 됩니다. 그 외에도 아르바이트 모집이나 프랜차이즈 설명회, 휴게소 매장, 포스 시스템, 드라이브스루 매장, 가맹점 천오 점 등 롯데리아는 프랜차이즈 업계 최초로 시작하거나 달성한 일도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롯데리아 브랜드가 모든 국민들에게 각인되고 외국 업체들과 차별화된 건 토착화된 햄버거 덕분인데요. 천구백구십이 년 불고기 버거 출시를 시작으로 천구백구십팔 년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때 유행했던 불갈비 버거, 천구백구십구 년 한국인 모두를 놀래킨 라이스 버거, 이천이 년 김치 라이스 버거와 이천사 년 한우 불고기 버거 등이 있습니다. 그 후로도 롯데리아의 신제품은 대부분 히트를 치게 되고 롯데리아만의 엄청난 강점이 됩니다. 하지만 이런 개발 능력이 오히려 발목을 잡게 되는데요. 특색 있는 신상품을 개발하는 데 치중하다 보니 어느 순간 롯데리아에 대한 선호도와 비용 구조에도 악영향을 끼칩니다. 한 시즌 동안만 이색적인 메뉴로 나왔다가 사라지거나 내가 좋아하던 메뉴가 갑자기 단종되는 사태가 벌어지거든요. 이천이십사 년에도 잘 팔리던 오징어 버거 판매를 또다시 종료했는데요. 특히 오징어 버거는 그동안 단종과 부활을 반복한 좀비 버거이기도 합니다. 인기 얻을 때쯤 단종시킨 햄버거로는 텐더그릴 치킨버거, 리치버거, 불세버거, 강정버거, 유러피언 치즈버거 등 그 외에도 많습니다. 단종의 이유는 신메뉴 개수만큼이나 다양한데요. 단독 메뉴의 경우 재료가 너무 많아지고 가격 변동과 재고 관리도 어려워지면서 식재료 공통화 일환으로 단종시키기도 하고요. 핫도그빵이나 소스 업체와의 트러블로 인해 단종시키기도 합니다. 맥도날드나 버거킹처럼 몇 개의 패티로 다양한 햄버거를 만드는 생산 과정과 달리 롯데리아는 각각의 패티를 따로 생산하고 공정이 다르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면 신메뉴를 만드는 게 더 이익이 되기도 합니다. 소비자 입장에서 보면 좋아하던 메뉴가 자주 사라지니까 브랜드에 대한 신뢰를 잃어갈 수도 있습니다. 특히 중소도시 이상의 상권처럼 경쟁업체가 주위에 많은 경우에는 다른 햄버거 사 먹으면 되니까요. 정보 공개서를 보면 롯데리아 매장 수는 해가 갈수록 줄어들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일 년 천삼백이십육 개였던 매장이 이십이 년에는 천이백구십구 개, 이십삼 년에는 천이백팔십팔 개로 줄어들었고 가맹점 변동 현황을 보면 계약 종료보다 해지가 훨씬 많습니다. 이십삼 년 기준 계약 종료 다섯 개에 계약 해지는 열여섯 개, 명의 변경은 아흔다섯 개입니다. 이미 전국 방방곡곡에 롯데리아가 있기 때문에 신규 오픈보다는 명의 변경이 훨씬 많을 수밖에 없는데요. 사실 롯데리아 가맹점의 어려움은 매출보다 창업 부담금에 있습니다. 매장의 일 년 평균 매출액을 보면 팔억 칠천만 원으로 나쁘지 않은 수준이고 최소 칠억에서 최대 십억까지 매출이 나오지만 가맹점을 신규 창업할 때 부담금은 무려 사억 이천입니다. 여기에 포함되지 않은 보증금이나 별도의 인테리어까지 합하면 창업 비용이 오억은 쉽게 넘어갈 것 같은데요. 한 달 매출 팔억 칠천에서 재료비 사십구 퍼센트, 인건비 이십 퍼센트 빼고 임대료 천만 원 잡고 공과금 삼 퍼센트와 세금 및 카드 오 퍼센트 등을 합해서 마진율을 십에서 십삼 퍼센트 정도로 생각했을 때 순수익은 약 팔천칠백만 원에서 일억 정도인데요. 창업 비용을 오억이라고 하면 창업 비용 회수 기간은 약 오 년 정도 걸립니다. 롯데리아 가맹 계약은 최초 오 년 계약이고 연장 오 년이니까 최초 오 년에 무조건 비용 회수가 완료되어야 그나마 그 이후부터 돈을 벌 수가 있습니다. 문제는 이런 계산이 경제가 잘 굴러가고 급격한 인플레이션이나 사회적 문제가 발생하지 않았을 때 가능한 이야기고, 예상치 못했던 일이 발생하면 창업비용 회수 기간이 더 늘어날 수 있습니다. 특히 롯데 계열 회사이다 보니 일본과 관련된 반일 정서가 퍼질 때마다 불매운동의 대상이 되기도 합니다. 한국의 롯데리아는 롯데 지알에스에서 운영을 하고 있으며 관련도 별로 없습니다.
점주 입장에서 보면 국민들의 정서까지 신경 쓸 수밖에 없는데요. 또한 브랜드도 오래되고 인테리어도 오래되고 사업자들도 오래되니 소비자들에게 너무 올드한 이미지가 있습니다. 결국 지난 칠월 대대적인 rebranding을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시그니처 메뉴인 롯데리아 불고기 버거가 사라진 건데요. 리아 불고기로 바뀌었고 새우버거도 리아 새우로 바뀌었습니다. 롯데리아라는 이름이 올드해 보이니까 아예 롯데리아를 뺀 것 같네요. 그 외에 로고도 변경되고 브랜드의 폰트도 바뀌었습니다. 여러분 생각에는 트렌디하게 바뀌었다고 생각되시나요? 또한 단종된 옛날 인기 메뉴들을 다시 소환하고 있는데요. 아마도 제 생각에는 재방문율을 높이기 위해서 그런 것 같습니다. 명륜진사갈비의 rebranding 사례로 보면 로고나 메뉴 이름만으로는 부족하고 인테리어와 음식 종류까지 전부 바뀌어야 어느 정도 효과를 볼 텐데요. 얼마 전까지 롯데리아는 계속된 적자에 허덕였습니다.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코로나로 인해 어려웠던 시절이라 해도 국내 오 대 햄버거 프랜차이즈 실적 중에서 유독 롯데리아와 맥도날드만 영업이익 적자를 기록했습니다. 맥도날드는 평균 마이너스 사백억을 기록했고 롯데리아는 마이너스 이백억을 기록했습니다. 맥도날드는 미국에 로열티를 지불하니까 이유라도 있지만 롯데리아는 로열티도 없는데 마이너스를 기록했습니다. 결국 이천이십 년 말 대표이사가 변경되면서 흑자 전환을 시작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손흥민을 모델로 발탁해 마케팅을 강화하고 특화 매장을 늘리면서 돈 안 되는 점포는 폐점하기도 하는데요. 이십 년 가까이 영업한 신촌 로터리점과 종각점, 삼십 년 넘게 영업한 마들역점을 폐점하였습니다. 또한 가격 인상도 함께 단행하는데요. 롯데리아가 다른 햄버거 프랜차이즈에 비해 비싼 가격은 아니지만 다른 업체들 올리는 만큼은 엇비슷하게 올리고 있습니다. 롯데리아는 삼 년 동안 연 일 회씩 총 세 번의 가격 인상을 했는데요. 맥도날드가 다섯 번이나 인상하면서 횟수가 가장 많고요. 맘스터치가 네 번, 버거킹과 노브랜드가 롯데리아와 함께 세 번 인상했습니다. 대표 메뉴의 세트 기준 가격을 보면 버거킹 와퍼 세트가 구천백 원, 케이에프씨 징거버거 세트가 칠천구백 원이고 맥도날드 빅맥 세트 칠천이백 원, 롯데리아 불고기 버거 세트가 칠천백 원입니다. 덕분에 영업이익 흑자폭도 커지는 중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영업이익 십칠억 원을 시작으로 이십삼 년에는 이백팔억 원을 기록하고 곧 매출 일조 원 돌파도 가능할 것 같은데요. 다양한 컨셉의 햄버거 출시로 가격도 올리면서 롯데리아의 강점을 잘 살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가맹 점주까지 살리려면 적어도 오 년 이상 장사가 잘 돼야 합니다. 예전 인기 있던 메뉴의 재출시와 판매 종료를 거듭하면서 과연 롯데리아가 롱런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의견도 댓글로 알려주시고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인사이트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누르시고 자주 들러주세요. 감사합니다.